저는 인천 부평구 북외이동 7반 사는데요. 나는 온세계교회를 4년째 다녔습니다. 그랬는데 찬양대도 하고 전도팀도 해서 참 내 역시 열심히 하나님 앞에 산다고 했건만 제가 많이 모든 게 부족했나 봐요. 그래서 이 심장병이라는 걸 못 고치고 맨날 끌끌대고 약을 먹고 막 그랬거든요.
간증 시킨 적 없어. 혼자 해.
그러는데 여기 무슨 저기
혼자 한 거라고. 하지 마라. 시킨 적 없다고 목사님.
초락동 금식기도원에 와서 지금 금식하고 목사님한테 안수받고 마음이 편안해졌고요. 잠이 잘 오고 막 밥 먹은 것도 소화가 잘 됩니다. 그래서 하나님 앞에 너무너무 감사해서 이렇게 마이크를 잡고 말을 했습니다. 그랬으니까 여러분들도 오늘 거저갔다 거저가시지 말고 열심히 전도하고 열심히 하나님 앞에 봉사하고 하나님 시간 받게 해주세요. 정말로 감사합니다. 네.